요즘 은퇴 세대 사이에서 조용히 확산되는 흐름이 있습니다. 바로 부동산이나 주식보다 현금 흐름을 자녀에게 물려주는 상속 방식입니다. 예전엔 부모가 남긴 재산이 집이나 땅이었다면 지금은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구조 자체를 자녀에게 넘겨주는 게 새로운 부의 방식이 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월 현금 흐름 상속. 돈을 한 번에 주는 대신 자녀가 스스로 관리하고 운용할 수 있는 구조를 물려주는 것이죠. 이 변화의 배경엔 경제 환경이 있습니다. 예전처럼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지 않고 주식시장도 불안정한 시대. 오히려 일정한 월 현금이 꾸준히 들어오는 구조가 진짜 자산이 된 겁니다. 부모 세대는 이제 얼마를 남길까 보다 얼마나 오래 지속되게 만들까를 고민합니다. 예를 들어 육십 대 중반 김씨 부부는 은퇴 후 연금과 임대 수익으로 매달 약 이백오십만 원의 현금 흐름을 확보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부는 자녀에게 집을 물려주는 대신 이 구조 자체를 이어가게 했습니다. 부부 명의의 임대 수익 계좌를 가족 신탁으로 바꿔 자녀가 관리하도록 한 것이죠. 돈은 한순간이지만 흐름은 평생 간다는 게 그들의 철학이었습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단순합니다. 첫째, 세금 부담이 줄어듭니다. 부동산을 그대로 상속하면 취득세와 상속세가 발생하지만 현금 흐름 구조는 세금이 훨씬 낮습니다. 예를 들어 임대사업자의 월세 수익을 자녀에게 분배하는 형태로 구성하면 자산을 이전하지 않아도 소득의 이전이 가능하죠. 둘째, 재산관리의 위험이 적습니다. 큰 금액을 한 번에 물려주면 자녀가 관리에 익숙하지 않아 손실을 볼 수 있지만 매달 일정 금액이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재무 감각을 익힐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삼천사십 대는 고정비 지출이 많고 금리 인상으로 대출 부담도 크기 때문에 이런 꾸준한 현금 지원 구조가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가족 간 분쟁이 줄어듭니다. 재산은 나누지만 흐름은 함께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생전에 현금 흐름을 설계해두면 형제 간의 불필요한 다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얼마가 아닌 모두가 함께 나누는 시스템이니까요. 이 구조를 만드는 핵심은 자산의 형태를 바꾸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을 그대로 두지 말고 일부는 리츠 알이아이티에스나 배당형 펀드, 월지급형 상품으로 전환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자산의 가격이 아니라 흐름입니다. 매달 일정한 금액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면 부모 세대는 노후를 안정적으로 보내고 자녀 세대는 그 시스템을 이어받아 경제적 자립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런 구조가 단순히 투자가 아니라 가족의 금융교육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자녀가 부모의 현금 흐름 구조를 관리하면서 자연스럽게 세금, 투자, 자산 배분의 개념을 배우게 됩니다. 자산을 물려주는 대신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함께 경험하게 하는 것. 그게 요즘 부모들이 택한 현명한 상속 방식입니다. 이 흐름은 이미 금융권에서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일부 은행에서는 가족 리빙 트러스트나 세대 간 현금 흐름 관리 계좌 같은 상품을 출시했죠. 단순히 돈을 모으는 계좌가 아니라 가족 단위로 월 단위 현금 흐름을 관리하고 자동 분배하는 시스템입니다.
부모의 계좌에서 일정 금액이 자녀의 생활비 계좌로 자동 이체되면서 동시에 세무 관리가 병행됩니다. 결국 이 방식의 핵심은 물려주는 게 아니라 함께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돈은 한 번의 상속으로 끝나지만 흐름은 세대를 이어갑니다. 이게 바로 요즘 부모들이 택한 새로운 부의 형태입니다. 월 현금흐름 상속이라는 개념은 단순한 재산 이전이 아니라 가족의 경제 구조를 설계하는 일입니다. 요즘 부모 세대가 이 방식을 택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불안한 부동산 시장, 흔들리는 주식 수익률 속에서도 꾸준히 현금이 들어오는 구조만이 세대를 넘어 안정감을 주기 때문이죠. 오늘은 그 구조를 실제로 어떻게 설계하고 유지할 수 있는지 전문가의 시각으로 구체적인 전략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 전략은 현금 흐름 자산화입니다. 대부분의 부모 세대는 부동산 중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가치가 아니라 유동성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월세형 부동산, 리츠 알이아이티에스, 배당주 펀드, 월지급식 이엘에스, 즉 매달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로 일부 자산을 전환하는 겁니다. 포인트는 자산을 팔아서 현금화하는 게 아니라 흐름이 생기도록 구조를 바꾸는 것입니다. 한 금융 전문가의 말처럼 이제는 부동산 한 채보다 월 삼십만 원 현금이 더 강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은 매매가 어렵고 현금 흐름이 없으면 세금만 나가기 때문이죠. 반면 월 현금 흐름 자산은 매달 고정적인 수익을 주기 때문에 부모의 노후에도 안정적이고 자녀에게는 장기적 교육의 기회가 됩니다. 두 번째 전략은 가족 단위 금융 구조화입니다. 예전엔 부모가 자산을 관리하고 자녀는 나중에 상속받는 구조였지만 이제는 함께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 명의로 리빙트러스트 계좌를 만들어두면 부모가 지정한 일정 금액이 매달 자녀 계좌로 자동 분배됩니다. 이 방식은 법적으로는 증여가 아니라 관리 위임으로 처리되어 세금 부담이 적고 자녀가 경제 감각을 익히는 효과도 큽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공동투자 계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 명의의 연금저축 계좌나 씨엠에이 계좌를 자녀와 공동관리로 전환하면 매달 이자와 배당금을 함께 확인하며 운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금융교육을 병행한 가정은 자녀가 상속 후 자산을 잃지 않고 오히려 늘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핵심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돈이 흐르는 원리를 함께 배우는 것이죠. 세 번째 전략은 세금 없는 흐름 만들기입니다. 현금 흐름 상속이 아무리 좋아도 세금으로 빠져나가면 의미가 없습니다. 따라서 절세 구조를 설계하는 게 필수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 명의의 배당주 포트폴리오에서 발생하는 배당금을 자녀 계좌로 자동이체하는 형태로 만들면 증여세가 아닌 금융소득 분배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또 아이알피, 연금저축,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활용하면 세금 없이 현금이 쌓이고 자녀가 일정 나이가 되면 자동 이전이 가능하죠. 실제로 세무사들이 권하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이 비과세 계좌 상속 구조입니다. 네 번째는 지속 가능한 구조 설계입니다. 월 현금 흐름 상속의 핵심은 지속성입니다. 부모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그 구조가 무너지지 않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선 신탁이나 자동이체 시스템을 통해 자산의 운용이 멈추지 않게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연금형 신탁을 설정하면 사망 이후에도 지정된 계좌로 일정 금액이 자동 송금되며 자녀는 그 흐름을 그대로 이어받게 됩니다. 이 방식은 일반 상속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가족 간 갈등도 최소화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의 상속입니다. 요즘 부모들은 단순히 돈을 남기는 게 아니라 돈을 대하는 태도와 철학을 물려줍니다. 돈은 흘러야 가치가 있고 그 흐름 속에서 가족의 유대가 만들어집니다. 부모 세대가 쌓은 현금 흐름 구조를 자녀가 이어받는다는 건 단순한 부의 이전이 아니라 삶의 리듬을 이어주는 일입니다. 이 방식은 단지 재테크 전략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 새로운 가족의 형태입니다. 부모가 자산의 주인에서 흐름의 설계자로 바뀌고 자녀는 수혜자가 아닌 관리자로 성장합니다. 그렇게 세대는 자연스럽게 협력 구조로 이어집니다. 결국 부의 대물림보다 더 강력한 건 흐름의 대물림입니다. 부동산이나 주식은 가치가 변하지만 현금이 꾸준히 들어오는 구조는 세대를 넘어 안정감을 줍니다. 요즘 부모들이 택한 이 새로운 상속법은 단순히 재산을 남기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경제 감각을 전하는 일입니다. 월 현금흐름 상속의 진짜 가치는 결국 가족이 함께 살아가는 힘입니다. 돈을 주고받는 관계가 아니라 함께 유지하고 지켜가는 구조이기 때문이죠. 부모는 설계자가 되고 자녀는 그 시스템의 관리자이자 배움의 주체가 됩니다. 결국 이 구조는 돈보다 신뢰를, 상속보다 관계를 남깁니다. 세대가 이어지는 건 재산이 아니라 마음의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한 번쯤 생각해보세요. 내가 남길 건 돈일까? 아니면 돈이 흘러가는 길일까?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가족의 재산을 이어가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의 미래 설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